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성장을 돕는 성장단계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책은 네빌링입니다. 우리가 네빌링을 읽는 가장 큰 이유는 네빌 고다드라는 사람의 네빌링에 대한 이야기, 즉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잠재의식을 바꾸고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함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챕터는 잠재의식을 바꾸기 위해 먼저 알아야 할 잠재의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잠재의식은 나의 삶을 통제하고 나를 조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재의식이 허락하지 않는 일을 현재의식이 한다는 것은 마치 거대한 바람과 파도에 맞서 배를 끌고 나가는 것처럼 힘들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잠재의식의 힘은 이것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이성이 가진 문제 해결 능력보다 더 큰 능력, 아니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큰 해결 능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건 마치 초월적인 존재의 지혜와 같았습니다. 하지만 잠에 든 순간, 최면에 든 순간 그 힘을 잠깐 엿볼 수 있었을 뿐입니다. 그 시간 동안 어떤 발명품에 대한 영감을 받기도 하고 생각지도 못한 해결책을 얻기도 하고 심지어는 복권 번호를 암시받기도 합니다. 또 한 사람을 위대한 과학자로 만들었던 힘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잠재의식을 살펴보면서 한 가지 사실에 주목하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 안에는 무한한 능력이 이미 담겨 있고 단지 인식의 변화를 통해서 그것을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것은 아닌지. 잠재의식은 신비 중에 신비입니다. 그리고 힘 중에 힘입니다. 권능 중에 권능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이 잠재의식을 방치하고 있습니다. 잠재의식에 관심을 두지 않아 지금 그것 안에서 어떤 믿음이 형성되고 있는지는 신경 쓰지 않은 채 그저 외부에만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 불황이 온다면 그저 경제 불황이라는 어두운 면에 초점을 맞추면서 잠재의식 안에 그것을 저장하고 있습니다. 건강하지 못하다는 의사의 판단에 그저 난 건강하지 못하구나 라는 한탄과 함께 그 한계를 잠재의식에 새겨넣습니다. 키는 작고 얼굴은 못생겼고 나이는 많은 현실 때문에 좋은 연인을 만나기 힘들다는 인식을 넘어서지 못하고 그대로 그걸 사실로 받아들입니다. 계속 외부에서 말하는 것을 있는 그대로 잠재의식에 넣고 있습니다. 진짜 무섭고 두려운 것은 경제 불황을 나타내는 상황이나 건강이 좋지 못하다는 의사의 판단이나 연인을 만나기 힘들다는 주변의 판단이 아닙니다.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인 우리의 잠재의식이 가장 무섭고 두려운 것입니다. 잠재의식은 나의 모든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나의 행동을 조종하는 것도 잠재의식이고, 내가 지금 슬픈 것도 잠재의식이고, 내가 지금 즐거운 것도 잠재의식 때문이고, 내가 지금 앞에 한계에 갇혀 몸부림쳐도 벗어나지 못하는 것도 잠재의식 안에서 그렇게 인식하기 때문이고, 내가 지금 한계를 무너뜨릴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된 것도 잠재의식 안에서 그렇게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아쉽게도 우리는 이토록 중요한 잠재의식의 모습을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즉, 우리는 지금 우리가 무엇을 진심으로 사실이라고 받아들이는지 알지 못합니다. 나는 나를 진심으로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있는지, 나는 세상을 진심으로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있는지 우리는 질문해봐야 합니다. 잠재의식 안에는 내가 진심으로 받아들인 관념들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난 이 세상을 진심으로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난 나의 부모와 친구와 동료를 진심으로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난 나 자신을 진심으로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난 지금 경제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난 인간관계를 어떻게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있는지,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지금 내 앞에 장애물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등등 내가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관념 모두가 잠재의식 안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것은 나에 대한 관념입니다. 즉, 나는 나를 진심으로 어떤 사람이라고 받아들이고 있는지가 이 모든 관념의 중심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에 대한 관념이 바탕이 되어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 타인을 바라보는 시선, 현 경제를 바라보는 시선, 인간관계를 바라보는 시선이 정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에 대한 관념은 잠재의식의 중심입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 이런저런 식으로 자신을 묘사하지만 대부분 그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그 대답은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의 모습일 뿐 우리의 깊은 내면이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모습은 아닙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에 지금 하는 대답은 현재의식의 대답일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것은 잠재의식의 대답입니다.
즉 진심으로 사실로 받아들이고 있는 나입니다. 그래서 그 대답을 듣기 위해서는 조금은 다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앞서 잠재의식에 대해 이야기했던 것을 기억해 보세요. 잠재의식은 그 안에 담겨진 내용을 외부로 자연스럽게 표출하고 있는데 잠재의식의 이 표현은 현재의식을 거치면서 어느 정도 왜곡되거나 억눌린다고 했습니다. 사람들 대부분은 자신이 선량하고 의지력이 있고 덕이 있고 대담한 모습이고자 합니다. 누구든 주인공을 꿈꾸지 조연이나 엑스트라를 꿈꾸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현재의식의 희망일 뿐이지 잠재의식이 받아들인 실제 모습과는 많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현재의식은 잠재의식이 받아들인 나의 진정한 모습을 외부로 자연스럽게 표현되는 것을 억제해서 자신이 원하는 모습에 가면을 씌웁니다. 안에서는 주눅이 들지만 소심한 모습을 표현하기 싫어서 대담한 척합니다. 악의가 마음 안에서 솟는 것을 웃음으로 가리면서 선의를 표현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우리가 어떤 사람이냐고 묻는다면 난 대담한 편이고 선량하다고 대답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네빌링을 배우기 전에 알아야 할 자아의 모습이란 이런 현재의식의 위장이 있기 전에 자연스럽게 표출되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그냥 나 스스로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판단으로는 우리가 알아내고자 하는 잠재의식의 모습을 알 수는 없습니다. 무언가 다른 방법을 통해 그 진정한 모습을 발견해야만 합니다. 과연 어떤 방법을 통해 그것을 알아낼 수 있을까요? 네빌 고다드의 스승인 압둘라는 네빌 고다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빌, 자아에서부터 시작해야만 하네. 먼저 자아를 발견하게. 자네가 이제껏 어떤 존재였는지 알게 돼도 부끄러워하지 말게. 자아를 찾아서 그것을 바꾸는 것을 시작하게. 압둘라가 자아라고 표현한 것은 잠재의식에 저장된 나에 대한 관념, 즉 내면에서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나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왜 잠재의식이 받아들이고 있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사랑에 넘치는 존재도 자애로운 존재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실제 그런 모습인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대부분은 우리의 기대 이하입니다. 잠재의식이 무언가를 확고히 받아들이고 있다면 그 받아들이고 있는 것을 아주 자연스럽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정말 자신이 사랑에 넘치는 사람이라면 어떤 인위적인 노력이 없어도 사랑을 표현하고 있어야 하며 내가 믿음에 넘치는 사람이라면 어떤 인위적인 노력이 없어도 그런 믿음을 외부로 표현하고 있어야 합니다. 나의 내면에는 지금도 어떤 관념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나를 통해 자연스러운 생각이나 자연스러운 행동이나 아니면 어떤 상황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표현됩니다. 바로 자아 관찰은 이것을 이용해서 알 수 있습니다. 즉, 이것을 거꾸로 이용하는 겁니다. 나의 자연스러운 반응, 나의 자연스러운 생각, 나의 자연스러운 행동을 살펴서 나의 잠재의식의 모습, 즉 내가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인위적인 반응, 인위적인 생각, 인위적인 행동은 모두 제외시킨 채 자연스러운 반응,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생각, 자연스러운 행동만으로 나의 자아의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내가 받아들이기 힘들 것이라고 압둘라가 이야기했던 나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자연스러운 반응을 계속 살펴보게 되면 내 잠재의식이 모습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즉, 내가 무엇을 진심으로 사실이라고 받아들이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진심으로 나라고 받아들인 모습, 내가 진심으로 받아들인 상대방의 모습, 내가 진심으로 받아들인 현재 경제 상황에 대한 모습, 내가 진심으로 받아들인 내 건강에 대한 모습, 심지어는 아무런 상관없이 지나가는 저 사람에 대해 내가 진심으로 받아들인 모습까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잠재의식 안에는 어떤 나에 대한 관념이 박혀있고 그것이 계속해서 나를 통해 표현되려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저는 또한 이런 형이상학 책을 보면서 세상은 두려워할 것이 없고 모든 일은 알아서도 잘 돌아간다는 진리를 믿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직 내면이 진심으로 받아들이지는 못했습니다. 인간이 인위성을 가장 벗어던질 때가 바로 꿈입니다. 그때의 반응과 태도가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전 간혹 꿈에서 경제적인 문제나 아니면 악조건을 당했다는 상황에 두려움과 심란함을 지닌 채 깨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안전하고 모든 일은 잘 돌아간다는 진리는 현재 의식이 옳다고 생각하지만 실제 그것을 아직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옳다고 생각하는 것은 자아의 모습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내가 그것이라고 받아들이는지 그렇지 못하는지만 오직 관계됩니다. 그런데 자아 관찰은 왜 하고 있는 걸까요? 지금까지 자아 관찰에 대해 이야기한 것을 종합해보면 이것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은 내가 생각보다 나쁜 놈이었구나 라는 인식입니다. 그냥 내가 기대 이하의 인간이었다는 고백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시간과 정신을 낭비할 이유는 없습니다. 우리가 자아 관찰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은 인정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모든 상황이 내가 끌어당긴 것임을 인정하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이 세상의 유일한 원인이었다는 것을 인정하기 위해서입니다. 자아 관찰을 계속적으로 해보면 자신이 병약한 것을 기점으로 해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판단하고 있었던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건강한 사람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아, 저 사람처럼 나도 건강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고 좋은 약이 있다는 이야기에 귀가 번쩍 뜨이고 내가 저걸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자연스러운 반응은 결국 무엇을 이야기하나요? 모두 자신을 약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가난하다면 우리는 그것을 불경기 때문이라고, 혹은 자본이 없기 때문이라고, 혹은 재수가 없기 때문이라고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불경기와 자본의 결핍과 재수가 없는 것을 아무리 원망해봤자 어떤 이득도 없습니다. 그런 것에 대한 불평 전에 자아의 상태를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아, 나도 저 사람처럼 부자였으면 좋겠다는 자연스러운 생각과 지나가는 좋은 차를 보면서 아, 나도 저런 거 언제쯤 타보나 라는 생각과 돈과 경제를 떠올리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답답함과 어떤 장소에 들어갈 때면 느껴지는 위축됨, 이런 것들이 말하고 있는 것은 나는 누구지? 라는 나의 질문에 잠재의식이 나는 가난해 라는 대답입니다. 이럴 때 경제적인 결핍 역시 나의 문제가 아닌 세상이 잘못돼서 혹은 세상이 불평등하기 때문이라고만 생각하게 됩니다. 이렇게 모든 책임을 외부로 돌립니다. 하지만 자아 관찰을 해봤을 때 결국 이 모든 상황이 내가 진심으로 동의한 것임을 알게 됩니다. 자아 관찰은 단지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기대 이하라는 것을 인정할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아 관찰을 해본다면 우리가 불평할 것이 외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정말 내가 그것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진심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내가 그런 상황을 겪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걸 진심으로 깨달을 때 잠재의식을 바꿀 마음이 생깁니다. 정말 진심으로 생깁니다. 네빌 고다드의 책을 읽으면서 아, 모든 것이 내 자아에서 시작되었구나 라고 막연히 느끼던 것과는 정말 다릅니다. 마치 내 머리에 불이 붙은 것을 발견하고 급한 마음에 불을 끄려고 하는 것처럼 진심으로 잠재의식 안에 붙은 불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자아 관찰을 살펴보는 이유는 이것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혜택은 잠재의식에 보다 더 친숙해져 잠재의식의 변화나 모습에 민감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잠재의식이 변화되었는지, 현재 어떤 모습인지 예전보다 잘 알 수 있습니다. 그건 마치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을 때와 비슷합니다. 계속해서 그녀의 모든 것을 관찰하다 보면 작은 표정 하나로 현재 어떤 상태인지, 그리고 마음이 어떤지, 그리고 마음이 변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처럼, 그래서 그녀를 예전보다 더 많이 이해하고 잘 다룰 수 있는 것처럼 잠재의식도 계속된 관찰을 통해 그 변화를 보다 잘 알고 잘 다룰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잠재의식에 친해질 때 우리는 네빌링을 보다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내가 잠재의식이 변했는데 왜 현실은 그대로인가 하는 질문도 더 이상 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가 저런 질문을 하는 이유는 씻으라는 말에 손을 맨눈으로 보면서 깨끗하잖아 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미경을 통해 자세히 보게 된다면 그 손이 얼마나 더러웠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자아 관찰을 하게 됐을 때 우리는 잠재의식의 모습을 보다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자아 관찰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 끌어당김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내용들은 아마 지금 바로 내가 원하는 것을 어떻게 끌어당길 수 있는 거야? 내가 지금 해결해야 되는 문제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라는 어떤 궁금증, 그런 어떤 갈망들을 가지고 들어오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책의 저자는 조금 생뚱맞게 끌어당김, 그리고 잠재의식의 변화를 위해서 먼저 자아관찰을 해야 된다라는 접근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자가 왜 이런 얘기를 했는지는 바로 다음 챕터에서부터 이제 진행되는 네빌링에 대한 본격적인 이야기 때 그 확실한 이유가 잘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먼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우리가 어떤 잠재의식을 원한다라고 했을 때 두 가지를 먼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첫째는 내가 생각보다 나를 잘 알지 못한다 라는 것인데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이 다를 수도 있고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지금 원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알아가고 있는 것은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끌어당기는 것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그런 이야기들을 끌어당김을 하시는 분들에게 종종 들을 때가 있어요. 내가 원했던 결과를 받았는데 사실은 그것은 내가 생각보다 원하지 않는 것이었다. 때로는 그런 것들을 얻는 것이 내게 불행함을 주었다.
분명히 내가 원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내가 그것을 원한다라고 생각해야만 했던 것들일 수도 있습니다. 학생으로 예를 들면 쉬울 텐데요. 지금 대한민국의 수십만의 수험생들, 그들 중에 진정으로 내가 어떠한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 학생 얼마나 될까요? 그들에게 꿈을 물어보고 그들에게 하고 싶은 일을 물어보면 그들의 소원은 다 좋은 대학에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들이 진정으로 그것을 원할까요? 우리 모두 경험해 보셔서 알지만 그것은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하는 것이지 사실상 진정으로 원하는 목표는 아닐 가능성이 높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 학생들에게 공부를 하지 말라고 이야기해달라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원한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때로는 우리가 처한 상황, 환경, 입장, 위치 그런 것들로 인해서 잠재의식을 가리우고 현재의식을 진심으로 진실이라 생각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떤 것들을 정말로 원하기 전에 내가 진짜로 무엇을 원하는지 알아가는 과정은 필요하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둘째 이유는 네빌링의 경우 잠재의식의 변화, 잠재의식 자체를 변화시키는 것을 통해서 원하는 목표를 끌어당기는 것이기 때문에 내 잠재의식에 대해 민감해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 잠재의식이 예전과 똑같은지 아니면 원했던 모습으로 바뀌고 있는지 바뀌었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가기 위해선 잠재의식에 대해 민감해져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자는 이것을 연인에 대한 정보를 우리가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연인의 상태를 금방 파악할 수 있다라고 표현하죠. 하물며 회사원들도 선임 또는 대표의 표정, 몸짓, 발걸음만 보고도 이 사람이 오늘 기분이 안 좋구나, 오늘은 조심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한 관점을 우리 잠재의식에도 적용해서 우리의 잠재의식에 대해 민감해져서 결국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바뀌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자아 관찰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야기해 본 것은 잠재의식을 바꾸기 전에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이 우리의 자아에 대한 이야기, 자아 관찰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한 것이고요. 자아 관찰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저자가 말한 것은 일단 꿈입니다. 꿈속에서 우리들의 모습을 관찰하면서 아, 내가 아직도 저런 부분들을 걱정하고 있구나. 내가 저런 부분들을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구나. 솔직한 나의 모습을 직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꿈에서 조금 더 우린 솔직하게 현재의식이 약해진 상태에서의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나는 꿈을 잘 기억 못합니다. 나는 꿈을 잘 안 꿉니다. 그렇다고 했을 땐 특정 상황에 있을 때 나의 무의식적인 반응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 누군가 만나기 전에 떨려서 손을 뜨는다거나 어떤 행동을 할 때 내가 긴장을 하게 된다거나 땀이 난다거나 머리를 긁는다거나 그런 습관적으로 하는 행동들에 대해서 이유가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평상시 연습하면 좋은 게 마음 챙김이라고, 어떤 행동 하나하나를 할 때 그 행동에만 오롯이 집중하고 어떤 생각을 할 때 그 생각에 집중하면서 내가 정말로 이것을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에 대해서 집중하는 훈련이거든요. 이것도 나중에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할 수 있으면 말씀을 드릴 텐데, 우리가 걸을 때에 다른 생각을 하면서 걷는 게 아니고 발걸음의 무게를 신경 쓰면서 지나가는 바람을 느끼면서 옷의 부딪힘을 느끼면서 내가 들고 있는 휴대폰의 무게를 느끼면서 걷는 것 자체만 집중하면서 걷는 것, 이런 식으로 어떤 행동을 할 때 그 행동을 할 때 모든 나를 관찰하면서 하는 것을 마음 챙김의 일부분이라고 하는데요. 내가 어떤 환경에서 특히 긴장하거나 두렵거나 화가 나거나 짜증나거나 기쁘거나 감정적인 반응이 있을 때 나는 어떤 행동을 하는가를 통해서 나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아, 이런 반응이 있구나를 통해 나의 진짜 잠재의식의 모습들을 우리는 알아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잠재의식에 대해서 변화시키시고 싶다면 자아 관찰로 내 진정한 잠재의식을 파악하고 잠재의식 민감도를 높이는 작업을 해서 우리가 앞으로 배울 네빌링 때 좀 더 빠른 적용을 할 수 있도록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제 이야기가 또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또 이 이야기를 또 필요한 분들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그래서 같이 성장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